이거 지금 안 오면 마 먼저 침투하면은 그냥 날아갑니다. 막을 수가 없어요. 야, 이런 노림수 엄청나네.
십 초 남았습니다.
와, 대박 대박. 진짜 대단하네요 이분. 어, 잠깐만, 졌나? 노림수를 계속 던지니까 제가 걸려들었어요 지금. 자, 귀마 대 귀마장기. 귀마 대 귀마장기는 반드시 귀마 초초를 열고 가야 되죠. 다들 아시죠? 모르시면 첫수 강좌 보고 오세요. 유튜브 영상 첫수 강좌 보고 오시고 초차로 병차를 묶고 가야 됩니다. 뭐 가장 전, 전형적인 귀마 선수의 초반 수순으로 가볼게요. 어, 칠십 퍼센트 승률 잘 두시는 분이에요. 장 치고 갑시다. 좌진포가 넘을지 우진포가 넘을지 응수타진이에요. 자, 좌진포가 넘는 변형포진이죠. 상 나가서 병을 걸고 이 병을 좌로 쓸지 올릴지 중앙병을 좌로 쓸지 또 물어봐야 됩니다. 이 장기라는 게 결국, 결국 묻고 답하고 묻고 답하고 뭐 이런 개념이거든요. 뭐 이제 아하, 보통 한 칸 또는 두 칸 올라서죠. 먹고 갑시다. 병을 좌로 쓸 겁니다. 자, 발빠르게 발빠르게 잘 보세요. 제가 여기서 막아나가는 영상 한번 올렸거든요. 발빠르게 막아나가는 영상 올렸는데 그냥 포가 돌아올게요. 중포로 빠르게 돌아와서 농포전, 농포전 한다라는 거죠. 차가 한 칸 들어서면은 마가 중앙으로 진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 안 들어설 수가 없죠. 절대적인 수입니다. 마 나가고 다음 수로 마가 뜰 수도 있어요. 뜰 수도 있고 안 뜰 수도 있고. 자, 병을 쓸어서 이렇게 대응하잖아요. 야, 오늘 뭐 제가 이 변형 좌진병 상포진 이거는 책을 한 권 내야겠어. 거의 뭐 교과서 장기의 표본이죠. 상 나가서 병 겁니다. 병을 당기던가 올리던가거든요. 올리면 좌진차 진출해요. 당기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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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당겨도 좌진차 진출할까요? 당겼어? 진출. 거의 뭐 이렇게 되면은 선수 효과가 백 퍼센트가 아니죠. 한 이백 퍼센트 이상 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좌진병 상포진을 두려면 상을 주고 상을 잡고 상과 상 교환을 하고 둔다라는 건데 초의 중포 공격이 반드시 따라오거든요. 이거 모르면은 좌진병 상포진 두면 안 돼요. 지금 거의 대응수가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완벽하게 한해서 지금 대응수가 잘못 나왔어요. 그래도 어떻게 보면 대응수가 잘못 나왔기 때문에 또 이렇게 교육 자료로 아주 짭짤하고 유용하게 요긴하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병을 중앙으로 당겼습니다. 그렇죠? 이것은 뭐예요? 차가 이렇게 우측 세 번째 줄을 오면은 상위병을 치고 병이 상을 잡을 때 차가 말을 잡으니까 당긴 이유는 뭐냐? 차가 세 번째 줄을 오면은 병을 또 당겨서 상위병을 칠 때 중앙병으로 상을 잡으면서 말을 지켜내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러면은 상대의 의도를, 의도를 역행하세요. 먼저 칩니다. 먼저 치고 병이상을 잡으면 상위병을 먼저 쳤어, 쳐야죠. 이렇게 치고 마달라고 오고 마가 피하면 장군 한번 칠까요? 장군 치면 궁을 못 내리죠. 차가 죽으니까 살을 올리나요? 차가 한 칸 빠져서 포를 달라고 하면은 달라고? 할까 말까? 포를 달라고? 일단은 장군 한 칸 들어서 포를 위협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오면 포가 넘어가면은 우진포가 살랑 넘어가서 장군 치면은 반대 차가 죽어요. 한 차가 올라와서 막나요? 차를 살랑 넘어서 장군 치면 차가 포를 먹고 견인이 됩니다. 그래서 올라올까를 살짝 고민했었는데 올라오면은 포를 넘지가 않고 살을 위로 넘, 띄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장치면 다시 내리고 반복수가 되기 때문에 먼저 우진 초차를 한 칸 들어서서 포를 간접적으로 위협하고 다음 수로 포가 살랑 좌변 넘었다가 중포 궁 옆쪽으로 자리 잡아서 공략할 수도 있습니다. 마가 떠서 포를 달라고 하면 조를 씁니다. 마가 조를 잡으면요, 차가 한 칸 빠지면서 포를 달라고 해요. 면포하고 포하고 양방이니까 귀포를 넘는다면은 포장 날라가서 이 차가 죽기 싫으면 차 한 칸 올라서고 넘어장치면은 차포대가 되면서 상머리가 눌려요. 그냥 날라가죠, 우진이. 그래서 마가 뜨면은 결정적인 빠른 빠른 패착수로 작용이 될 겁니다. 이거는 뭐 교과서인데 슉슉. 자, 이렇게 두면은 전략을 바꿀게요. 야금야금 전법으로 전략 변경. 차가 병 먹자고 올라오고 병을 살리면 포장 날아갑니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병을 살릴 수가 없죠.
교과서보다 성경이라고? <laughs> 아, 포장을 못 볼 리가 없죠? 먹어. 먹으면서 포를 또 먹을 수가 있어요. 차가 포를 잡을 수 있죠. 포가 차를 잡으면 차가 죽습니다. 또 선수죠. 포가 넘나요? 넘어야죠. 넘어야지. 그럼 차가 다시 포 달라고 오고 다시 넘습니다. 그죠? 마구마구 잡으면서 기물 격차를 좀 벌일게요. 뭐야? 아, 이거 뭐야? 정말? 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 이렇게 공격하면 안 되죠. 줄을 당기면은 마가 줄을 잡으면 차가 포 먹습니다. 아, 지금 한 칠십 수 이상 가야 이게 영상으로 나오는데 말이야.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할까요? 그렇다고 이거 면포를 줄 수는 없네. 졸을 당기면은 병을 먼저 당기나요? 마가 들어가나요? 마가 들어가면서 말을 겨냥하나요? 자, 당겨보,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졸 먹으면 차가 포 먹으니까 이렇게 마가 들어가죠. 차가 세 번째 줄 자리 잡고 포가 말을 못 먹습니다. 포가 말을 잡으면 차가 포를 먹어버려요. 그럼 차가 죽으니까 못 피하죠. 차가 차를 잡으면 차가 상 먹고 통수죠. 이렇게, 이렇게 포가 말을 잡으면 안 됩니다. 악수예요. 두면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이 국면 되면 어떻습니까? 양포가 다 묶였죠. 그래서 상위 진출을 한 건데, 그러면 상대가 피할 때 나도 같이 그냥 피하면 되겠습니다. 아, 아까 야금야금 전법으로 바꿨었나? 이제는 살랑살랑 전법으로 졸랑졸랑 올라가겠습니다. 한 박자, 두 박자, 세 박자, 네 박자만 올라가면 돼요. 그죠? 한 박자, 두 박자, 세 박자, 네 박자. 졸랑졸랑 올라가 봅시다. 지금 병을 쓸어서 이제 차기를 확보했고, 얘가 뭐 좌진해서 뭐 뭘 하든 간에 신경 안 씁니다. 올라갑시다. 차가 저의 오선까지 분명히 올라설 거예요. 올라오거든요. 밀면은 여기 올라고 옵니다. 분명히 백 퍼센트 옵니다. 그럼 어떻게? 못 오게 막아야죠. 조를 살랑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네 박자에서 한 반 왔어요. 이제는 이제 올라갔으니까 내려가기만 하면 돼. 한 박자, 두 박자. 뭐야? 자, 차가 두 칸 들어서서 대차하자고 요청했기 때문에 뭐 피하기가 좀 까다롭고 잡고 가겠습니다. 잡고 상위차를 잡으면서 후퇴를 했죠. 밀어. 차가 한 칸 빠져서 졸 달라고 하거든요. 아, 이게 좀 까다로운데 분명히 한 칸 빠져서 졸 달라고 하면은 어쩔 수 없습니다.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올라가서 대차를 하지 해야 될 것 같은데 대차하면 재미없잖아요. 여러분들 대차하면 재미없잖아. 그렇다면은 대차 안 하고 둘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졸 달라고 하면은 또 밀면 여기 끼우죠. 아, 난감하네 이거. 그죠? 참 난감한 국면인데 이렇게 올라오면은 대차하면은 난감하죠. 그러면은 물고 늘어져. 예, 물고 늘어지겠습니다. 한번 물었으니까 상위 진출하겠죠 뭐. 밀어. 밀고 다음 수는 단수에 이제 포가 사망합니다. 살랑살랑 올라가야죠. 갈 길이 멀어요. 일단은 상대 사선까지 들어왔죠. 다음 수 단수예요. 단수. 졸포대를 꼭 해야 됩니다. 아니, 졸포대 어, 안 해. 포를 공짜로 먹어야 됩니다. 포로차를 먹겠습니다. 얘는 한 칸, 두 칸 여기 이상 못 와요. 한 차는 지금 오 선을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한 칸, 두 칸 이상 못 옵니다. 야, 이거 봐라. 사를 올리면 포장을 치고 이 포가 돌아, 이제 넘어온다라는 거죠. 그럼 사를 올려줄 수가 없죠. 그냥 궁 뺄게요. 사 올리면 포장 치고 우진포 넘어가서 도망가니까 궁 내려서 포장 치면 마로 먹어버릴게요. 음.
십 초 남았습니다.
어, 근데 이분이 보니까 잘 두시는 분이네요. 초중반에 좀 이 포진에 미숙해서 조금 실수가 나왔지만 기본적인 수읽기가 굉장히 좋으신 분이에요. 아, 승률이 칠십 퍼센트 높으시네요. 기본적으로 수읽기가 강하신, 어, 선수 같습니다. 저는 사실 아까 초반까지만 해도 굉장히 쉽게 무너뜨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어, 잘 두시는 분이에요. 확실히 진짜 잘 두시는 분이에요. 약한 장기가 아닙니다.
이거 왜 올라왔을까? 밀어. 살을 올리고 먹을 때 뭐 차가 내려간다라는 뜻인가요? 그렇죠. 이게 조리포를 잡으면 차가 내려가서 포를 겨냥하겠다 이런 건데요. 이 국면이라면요, 그냥 포가 돌아옵니다. 이렇게 포가 먼저 돌아오잖아요. 그럼 포가 어차피 갈 데가 없어요. 그죠? 차가 이렇게 포 달라고 오면은 조리포를 먹습니다. 포가 졸 잡으면 차가 포 먹고 그냥 포 줄게요. 그럼 졸포대가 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자, 졸포대라도 한다라는 거거든요. 이거 지금 졸포대라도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상대가 지금 이거 의도가 뭐냐? 조리포를 잡으면 포가 졸을 잡고 차가 포를 잡으면 차가 포를 잡아서 졸포대 하겠다 이런 거죠. 야, 이거 졸포대 안 할 수가 없네요. 그냥 먹고 갈게요. 어, 먹고 졸포대를 뭐 하죠 뭐. 차가 포를 잡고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그거는 제 맘입니다. 저의 선택이죠. 저는 이거 포 주고 포 안 잡을게요. 그냥 그렇게 가면 오래 가니까 양포 살려서 초차 양포, 양포 화력 지원받아서 차가 한번 휘저 볼게요. 그냥 사 닫고 귀포 안착해서 궁성 라인 겨냥할게요. 귀포를 안착하면 약하니까 지금 포가 반드시 넘어올 수밖에 없죠. 물론 뭐 차에 의해서 걸린 건 아니지만 넘어올 수밖에 없고, 귀포 안착하면 귀포로 넘어와야 됩니다. 이렇게. 그죠? 자, 선택은 여러 가지를 할 수가 있는데 봅시다. 슉슉 슉슉슉슉슉슉슉슉슉. 밀어 올리고 싶은데 상장 치면 귀찮단 말이에요. 그래서 밀어 올리지 못하고 있고, 일단 장군 궁이 내려가면 바닥 장 쳐서 일단은 형태를 계속 이렇게 만들어 놓고 살을 올려서 천천히 가겠습니다. 이거 밀어서 전, 전투 붙이고 싶은데 상장 치면은 살을 못 빼잖아. 마가 내려와서 막아야 되잖아요. 그런 게 싫으니까 차후에 상장이 날라오더라도 궁이 피할 자리를 먼저 공간 확보하고 졸 밀어서 전투 붙일게요. 슉슉슉슉 슉슉슉. 자, 먼저 밀잖아요. 졸을 밀면 상장 치고 궁이 돌 때 병을 붙여서 합병이 된다라는 거죠. 합병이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먼저 안 밉니다. 지금 상이 빠질 곳이 없기 때문에 장군을 먼저 피해 놓고 이렇게 피해 놓고 그 다음 졸을 치밀어 올려서 합병해서 대응하지 못하도록 만들게요.
다음 수는 이제는 치미로 올리는 겁니다. 상 뜨는 맛이 장군 선수가 안 나오니까 합병이 될 수가 없죠. 이게 이 수읽기 이거, 이거 봐, 이런 것도 다 한 기본적으로 세수거든요. 세수. 세수 읽으면 읽을 줄 알면 이런 것도 다 이제 여러분들도 보실 수가 있어요. 먹어. 자, 차가 뭐 이 선 어쩔 수 없이 내려와야 될 겁니다. 마가 침투하면은 다음 장에 통이니까 차가 이 선 못 내려오잖아. 막일이니까. 그러니까 지금 내려와야 돼. 지금 삼 선 또는 이 선 와야 되거든요. 아, 지금 삼 선 오겠네. 삼 선. 삼 선 오지 않을까요? 이거 지금 안 오면 마 먼저 침투하면은 그냥 날아갑니다. 막을 수가 없어요. 아하, 이러면은 막을 수가 없습니다. 상대가 뭐 차장 치는 걸 노림수로 기다렸는지 모르겠는데 먼저 들어가죠. 이러면 차가 이 선을 못 내려오죠. 막일이니까. 그럼 다음 수 장군에 이거 막아야 되는데 못 막죠. 이 포가 한 포가 내려가던가 옆으로 가던가 둘 중에 하나예요. 아니면 통이니까. 옆으로 가면 어떻게 해요? 장 치면 천궁되죠. 밑으로 가요? 장군. 천궁되죠? 결국 차가 포를 먹고 죽어야 되는 상황이, 잠깐만요. 어, 그거보다 먼저 이렇게 한 칸 살랑 빼서 다음 수로 막아 뜨면서 차장군의 외통수 노리겠다. 이런 수를 두도록 할게요. 자, 막아 내려가면서 통이니까 음... 아, 올라오면서도 통이네요. 어머나. 자, 이게 지금 이게 먹었는데 사과포를 잡으면 차가 포 먹고 외통수인가요? 아하, 그런 수가 있었어? 궁이 돌면 상장 치면 귀찮네요. 그러면은 살을 살랑 살랑 우측으로 빼겠습니다. 야, 이 잘 두시네. 보니까 이렇게 잘 막으세요. 상대가 이게 거의 잘 굉장히 그래도 이 불리한 와중에 최선의 수를 두고 계시거든요. 정말 와, 이런 생명 연장이 이게 이런 끈기, 수읽기가 기본적으로 조, 좋으신 분이라는 거예요. 좋으신 분입니다.
자, 내려오면 조, 마가 졸치면서 달라고 하네요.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일단은 차가 삼성까지 와서 마가 조를 치라고 그냥 할게요. 치라고 하고 마가조를 치면 차가 한 칸 들어서서 말을 달라고 하겠습니다. 어차피 한 포가 지금 부동이죠. 부동이기 때문에 포장 치면 예, 차가 포를 먹고 들어오죠. 그리고 찬찬히 찬찬히 둘게요. 일단 마포 이거 이제 포는 죽어 있고 말을 또 선수로 건 국면이죠. 그러니까 이 마지막까지 노림수가 있는 분이에요. 이런 분들이 장기를 잘 두는 거예요. 그리고 구력이 상당히 이제 긴 분이죠. 옛날부터 장기를 두신 분인 것 같아. 마지막까지도 노림수가 존재하는 분들이 잘 두시죠. 자, 다음 수로는 궁이 가운데로 들어갑니다. 마가 도망간다고 가정했을 때, 아, 마가 도망가면 차가 포를 잡죠. 차가 말을 지키면 사가 포를 먹고 외통이죠. 마가 죽었네요, 그럼. 야, 잘 두시네요. 자, 일단은 다 먹고 갈게요. 잘 두시는 분이에요, 확실히. 어? 뭐야? 이거 통. 와, 마지막 노림수죠, 이거. 대박. 이거를 지금, 어? 사도 못 땄죠, 이거 하니까. 포도 못 넘죠. 완전 노림수인데 이 앞장이 있죠, 앞장. 어? 잠깐만. 와, 대박이네. 야, 이런 노림수 엄청나네.
십 초 남았습니다.
와, 대박, 대박. 진짜 대단하네요, 이분. 정말 놀랍습니다. 아니, 외통을 안 당하는데 이렇게 둔다는 것 자체가 정말 놀랍네요. 와, 정말 대단하네요. 어? 잠깐만, 졌나? 야, 졌나요? 포를 줘, 줘야 되나요? 포를? 네, 그거 하나밖에 없는데 이 포를 줘야 되나요? 자, 장치고 먹어. 아, 진짜 잘 두시네. <laughs> 잘 두셔. 어, 정말 놀랍다. 와, 엄청난 반전이네요. 제가 이거 뭐 이제 약간 놓쳤죠. 이 수를 놓쳤는데 그래도 이, 이게 노림수를 계속 던지니까 제가 걸려들었어요. 지금 상대 노림수에 완벽하게 걸려들었어. 그죠? 야, 대박이다 진짜. 이분 엄청나네요. 진짜 놀랍습니다. 정말 놀랍습니다. 자, 일단 상이 빠졌죠? 이게 지금 사, 사던 차던 이렇게 가운데로 들어갈 수 있으면 좋은데 들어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마가 빠지면서 병을 걸고 외통 보, 보고 싶은데 상밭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둘 수가 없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봅시다. 조를 가운데로 쓸어서 여기 통수 보자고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럼 병을 당겨서 음, 몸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생각엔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이렇게 마가 상달라고 올 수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조를 이렇게 살랑 쓸어서 입궁을 보겠다. 이 수를 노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 바로 입궁이니까 병을 쓸어서 몸빵 해야 되거든요. 만약에 살을 내려서 뭐 네, 이렇게 마무리가 되죠. 근데 마지막 부분 한번 살펴볼게요. 이게 사실 막을 수가 없는 부분 같아요. 이렇게 두면은 살을 내리면은 이 장군에 내려가면은 마장군에 살을 빼면은 먹으면서 다음 수로 이 입궁을 못 막고요. 그죠? 여기서 병을 당겨서 막는다면요. 차가병을 잡고 물론 입궁을 막았죠. 하지만 마가 걸렸죠. 이 마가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제 형태가 지게 되는 거죠. 아, 앞장이죠. 앞장통이죠. 앞장통. 여기 앞장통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도 결국은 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분은 어, 이분이 계속 노림수를 몇 번 던졌는데 제가 한번 물었어. 물고 여기서 질 뻔했죠. 자, 그 부분 한번 살펴볼까요? 질 뻔한 부분. 제가 여기서 상이 떴을 때 이분 와 대단하다. 제가 말을 잡으면서 이거 별로 그 크게 개의치 않았는데 이 상황 되니까 저희 장치고 포먹으려고 했는데 이게 외통이잖아요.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궁이 올라가는 수 선택하면은 큰일 납니다. 이렇게 장치고 빠질 때 이렇게 통수가 나와요. 그래서 이 국면에서는 무조건 하나밖에 없었어요. 하나밖에. 장치고 돌 때 다시 장치고 돌 때 이렇게 포가 넘겨서 막는 수밖에 없어. 이거 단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런 정도였죠. 그렇죠. 근데 여기서 이제 다음 수로 마가 빠지면은 이 병이 또 걸리니까 어쩔 수 없이 상이 나왔던 것 같고, 대신 이렇게 쓰면서 결과적으로 이제 뭐 우형이 돼서 음, 진행이 됐죠. 어우, 굉장히 제가 이분 아이디 기억해놔야겠다. 너무 잘 두시네요. 자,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